안녕하세요 여러분, 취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폴라로이드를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제가 그동안 폴라로이드를 이렇게 꾸몄었는데 오늘 이런 형식으로 폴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쁘죠? 아, 제가 꾸몄지만 예쁩니다. 예쁘죠? 이렇게 꾸몄어요. 여기 있는 애들은 인스타에 이미 다 올렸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는. 그래가지고 오늘도 폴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사진을 미리 조금 골라봤는데 요 갈색 배경으로 뽑은 거랑 아이고, 그리고 요 초록색 배경으로 뽑은 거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요렇게 두 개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일단은 요거 꾸밀 때는 여기 투명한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반짝이는 거 요거를 해가지고 두 개를 연결을 해줬어요. 근데 이번에는 펜을 사용을 해서 데코레이션을 해줄 거라 마테를 붙이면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요거 대신에 뒤에를 연결을 해주려고 합니다. 여기 뒤에를. 그리고 스티커는 무르기. 약간 갈색 배경에는 요거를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이렇게 두 장 골랐습니다. 예쁘죠? 얘는 베이커리고 얘는 그냥 무르기예요. <laughs> 이렇게. 그리고 confetti. Confetti는 무심한 하루 작가님 confetti를 고를 거예요. 요거 진짜 예쁘죠? 우우우. 이거 아 예뻐. 이렇게.
요거는 제가 유니 서포터즈를 하면서 받은 펜인데 요거 얘는 메탈, 메탈 브론즈, 메탈 브론즈고 영 점 칠이에요. 그래서 되게 도톰하게 나오거든요. 약간 쓴 걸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얘가 밑에가 메탈 브론즈, 그리고 얘가 그냥 브라운, 브라운, 얘는 카키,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요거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일단 메탈 브라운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약간 요런 식으로 그려줄 거예요. 약간 요런 식으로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진한데 이렇게 멀리서 이쯤에서 보면 나름 괜찮네요. 하고 요거 투명 이건데 얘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지만 얘 예뻐요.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예쁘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 예쁘다. 예쁘다. 요 메탈이 여기다가 이렇게 적을 때는 조금 쓰기 힘들 것 같았는데 오히려 폴꾸 하거나 할 때는 얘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포인트가 되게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가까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펜으로 그리면 이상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고요. 꼭 알파벳. 알파벳은 요거 폴꾸 할 때 많이 쓰시는 알파벳인데 요거 저 한가득 사놨습니다. 근데 제일 활용도 좋은 거는 흰색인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색도 진짜 많이 있는데 흰색 아니면은 잘 안 쓰더라고요. 예쁘네요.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요거 캐릭터랑 컨페티랑 요거 메탈. 어, 메탈 너무 예쁘네요. 메탈. 메탈이 요게 이게 어 번졌다. 이렇게 하면 봐봐요. 이렇게 반짝반짝하죠. 메탈이 예쁩니다. 이렇게 하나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짜잔! 초록색. 요거 갈색이 초록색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얘는 여기다가 가만히 냅두고 요것도 뒤에 먼저 붙여줄게요.
요 스티커 한번 써볼게요. 이거 핫트랙스에서 판매하는 핫트랙스 베베 콜라보 사계절 스티커팩인데 요거에 봄, 여름, 가을 중에서 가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탈은 아까 썼으니까 메탈 아닌 요게 브라운이랑 카키색. 이거 똑같이 그렸는데 요게 생각보다 느낌이 확 달라요. 멀리서 보면 완전 다르죠? 꽤 괜찮은데? 하고 아까 그 낙엽을 한 번 더 써줘야겠어요. 낙엽 너무 좋아. 그래서 처음에는 요 무르기랑 컨페티 활용해가지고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탈, 메탈 브론즈 써가지고 요거 그림, 이거 뭐라 그러지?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 그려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베베님 스티커랑 요 낙엽 스티커랑 그냥 브론즈랑 카키 색깔 펜 활용해가지고 동그라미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예쁘다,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폴꾸를 오늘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리나 필기할 때뿐만 아니라 이렇게 폴라로이드에 데코하는 걸로도 이런 색깔 있는 펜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생각보다 요 메탈 이게 너무 두껍고 반짝여가지고 다꾸할 때는 좀 못 쓰지 않을까 했는데 의외로 이렇게 폴라로이드에 꾸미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메탈 색상도 진짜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폴라로이드에 저 서포터즈 하는 펜까지 한번 활용해가지고 폴꾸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